지금부터 30분 동안 최대한 빠르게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기업들 중심으로 빠바빠바빠바빠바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PBR 테마주들 빠르게 빠바빠바빠바빠바 하겠습니다. 정신 차리시고 집중! 자, 첫 번째로 제가 생각하는 종목 중에서 은행들. 은행들은 목표주가 우리 하나하나 설정해봐야 돼. 하나금융지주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금융지주 지금 제일 대장이고 제일 잘 올라가는데 EPS 주당 순이익 계속 올라가고 있고요. 배당 계속 늘리고 있고요. 배당 성향 같은 경우에도 자사주 매입 효과까지 한다고 했는데 30% 정도로 저는 계산을 때려볼게요. 당장 이거를 막 50%씩 못 늘립니다. 장기로는 늘려나갈 수 있겠으나 30%로 계산을 때려보시면은 지금 12,000원에 30%입니다. 그럼 얼마야? 3,600원이죠. 30%까지 배당 성향 올린다 그러면은 3,600원 혹은 내년도 EPS도 보셔야 돼요. 올해 연말 기준. 그러면은 지금 2024년도 기준입니다. 여기에요. 끝에서 두 번째 칸. 자, 2024년도 기준으로 EPS 보시면은 요거 12,700원 정도 나오고 13,000원 정도까지 끌어올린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13,000원에 30% 보시면은 얼마? 요렇게 계산하시는 거예요. 13,000원 곱하기 0.3 하시면은 3,900원까지 나옵니다. 배당이 3,900원까지 가능해요. 그럼 이거 4%로 따져볼게요. 4%로 따지면은 97,500원까지 가능합니다. 지금 얼마인데? 5만원이지. 은행들 올라가는 거 쉽게 안 꺾일 거예요. 제가 얼마 전에도 하나금융지주 들고 있다, 뭐 근데 얼마 팔았다 얘기하신 분한테 은행주 아직 팔 때 아니다 영상도 올려놨어요. 뭐냐 그러면은 4%까지 우리가 지금 배당률을 계산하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지금 미국의 장기 채권이 4%예요. 우리나라 국채시장 같은 경우 보시면은 지금 4%에서 5% 왔다 갔다 합니다. 우리나라 회사채 시장 보시면은 4%까지 땡긴다, 끝까지 땡긴다 그러면 이거 10만원까지 갑니다. 끝까지 땡긴다 그러면은 물론 그거는 진짜 max예요. 근데 97,500원이라고 하는 저 라인까지가 열려있다라고 하면은 은행주들 지금 어떻습니까? 은행주는 아직까지 갈만해. 은행주는 아직까지 갈 수 있어. 은행주는 아직까지도 이거 수급,
투표 결과 발표했어. 금융주 지금이라도 올랐다. 848.
아니 금융주는 지금은 본인이 정말 냉정하게 생각하고 그러니까 물려도 된다라고 생각하고 접근하는 거예요. 이거는 물리면 배당받고 버티지 뭐라고 생각하는 그 정도만 접근하는 거예요. 이미 올랐어. 이미 살 때는 지났어. 제가 유튜브 영상, 유튜브 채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은행에 대한 영상을 내가 얼마나 많이 올려놨냐. 금리 인하면 고배당 사야 된다라고 내가 올려놓은 지가 얼마나 많아. 12월에도 올렸고 1월에도 올렸고 11월에도 올렸어요.
더 껄건 작대기를 보고도 더 간다고?
예.
키우.
저는 이거 기관 외국인 수급들 들어오잖아요. 뭘 보고 들어오냐를 보셔야지. 이거 많이 올랐다고 지금 쫄린다 그러면은 여기서 제가 지금 냉정하게 말씀드린 게 지금 올랐는데 6.5%예요. 배당이 올랐는데 6.5%입니다. 지금 일봉 보면 무섭지. 월봉 봐봐. 전고 뚫냐지. 신고가 쓰냐요 이거. 요거 잘 보셔야 돼. 일봉 보면 무서운데 월봉 보면은 신고가 쓰고 이제 출발하냐야 이거. 우리가 일봉만 보시면 안 돼. 지금은 주봉 월봉을 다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거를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 하나금융지주 과해 보이죠? 물론 이거는 과한데 그래서 6만원 7만원 가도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다라는 겁니다. 신고가 쓰면 그때부터는 차트 매매하시면 돼요. 그때부터는 3일선, 5일선, 11선 그어놓고 움직이시면 돼요. 은행은 쉽게 안 죽을 겁니다. 자, 그래서 KB도 봅시다. 주봉 올랐지. 월봉 안 올랐어요. 월봉 아직 안 올랐어요. KB도. KB 지금 EPS 얘도 30% 따져볼게요. 얘도 12,000원입니다. 얘도 내년 보면 얘도 비슷하게 13,000원 얘기할 수 있을 거예요. 연간 보시고 EPS 보시면은 12,600원, 13,000원이지. 하나랑 KB 비슷합니다.
그럼 똑같이 이 정도예요. KB도 똑같이 6만원, 7만원, 8만원 간다 그래서 얘가 비싸냐 그러면은 지금 얘 주가 6만원이죠. 7만원, 8만원 가도 배당률이 그래도 어라합니다. 자, 그러면은 그 다음에는 신한 볼게요. 신한이 보시면은 신한이 같은 경우 EPS 보시면 얼마예요? EPS 8,570원입니다. 대충 내년도까지 보시면은 9,000원 정도 나올까? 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EPS 보시면은 9,000원 나오죠. 9,100원. 그럼 9,000원 곱하기 0.3 하시면 2,700원 곱하기 25 할게요. 67,500원 나옵니다. 지금 얘 얼마예요? 42,500원이죠. 목표 주가라는 부분을 5%로 잡으면 물론 2,700원에 배당률 5%로 잡으면 수배기 때문에 54,000원 나와요. 4%로 잡는 거는 끝까지 땡긴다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아까 우리 하나나 그 KB 같은 경우에도 5%만 잡으면은 78,000원입니다. 그럼에도 아직까지 upside가 남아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잖아. 5%로 잡아도 저기까지 보이는 거예요. 원래 제가 그 전부터 말씀드린 게 금리 인하면은 배당률 5%, 4.5%까지 갑니다. 그거 보고 2년, 3년 투자하시는 게 은행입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게 생각보다 지금 너무 빨리 가니까 사람들이 쫄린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거든. 아직까지 은행 팔 때 아닙니다. 지금 신한지주 역시 마찬가지로 얼마? 신한지주 아까 전에 제가 봤을 때 2,700원 말씀드렸죠. 2,700원 곱하기 그냥 2% 아니다. 20배 5% 곱하기 20배만 해도 54,000원이에요. 얘 지금 4만원대입니다. 아직 만원이면 아직 20% 더 가요. 20% 더 가도 사람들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기관 외국인 기준 부담스러워하지 않아요. 여기서 20%를 더 가도. 그리고 계속 계속 지금 질문하죠. 지금 올라타도 되냐? 그거는 본인이 물려도 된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금액만 들어가는 거예요. 지금은. 아시겠죠? 물려도 된다라는 금액, 물리면 배당받고 버티지 뭐라고 하는 금액만 들어가시는 거예요. 지금은. 마지막으로 4대 금융지주 우리금융지주 보겠습니다. 우리금융지주 지금 EPS 보시면은 여기도 아이 꺾였네. 3,700원. 24년도 기준에서 볼게요. 24년도 EPS가 4,000원. 예, 4,000원에 여기도 30% 따지면 1,200원 곱하기 5% 20배 24,000원 나오네요. 아까 누가 16,000원 박스권 뚫을 수 있냐 그랬지? upside는 우리금융지주가 제일 세긴 해. 근데 우리금융지주는
협업 후순위, 지주사 물분 순환출자 상속 등등 PBR 의미가 있나? 주주환원 할 수 있는 회사의 PBR 고를 수 있는 안목.
그러니까 그걸 말씀드리는 거잖아요, 지금. 저도 주주환원을 안 해줄 것 같은 기업들은 그냥 테마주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얘들은 뭐예요? PBR 테마라고 지금 무하고 올라가는데 이 올라가는 힘에서 올라가서 많이 안 빠질 종목들, 언젠가는 가겠지라고 했던 애들 중에서 이번 기회에 수급 들어오니까 단타를 쳐도 얘들한테서 쳐야 된다라는 거지. 근데 우금지는 하나는 보셔야 됩니다. 얘는 증권사가 없어요. 증권사 M&A 할 생각이 없어요, 지금 얘들이. 대형 증권사 사겠대. 누가 증권사 팔겠냐 지금. 증권사 주가 올라가면은 증권사 비싸게 사야 되는데. 하여튼 우리금융지주 이상해. 얘들 그 횡령이나 터지고 참 아무튼 이렇습니다. 지금 그리고는 기업은행까지는 말씀드릴게요. 지역은행들은 이 공식에 따라서 계산해 보시면 됩니다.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공식에 따라서. 기업은행 같은 경우 보시면은 기업은행 EPS 얼마입니까? 3,500원 정도 나옵니다. 3,500원, 3,500원 곱하기 0.3 곱하기 얼마? 5% 따질게요. 20배 21,000원. 지금 기업은행의 주가는 13,000원. 와, 얘도 많이 남았죠. 기업은행도. 기업은행은 근데 배당 성향이 이미 얘들은 30% 거의 가까이 갑니다. 얘들 주주환원도 확대할 수 있어요. 이런 부분 조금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제주은행은 그냥 테마주지. 제주은행은 은행 올라가니까 걔는 그냥 뭐 보는 거 없이 그냥 품절주의 수급에 단타로 확 끌어올리는 거고, 걔들은 주가가 안 빠지래. 제주은행은 이슈 끝나면 주가 개박살나래. 오케이? 자, 요렇게 해서 은행들 5대 금융지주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는 하나밖에 없는 카드사 삼성카드. 아, 실적은 좋아요. 실적은 매우 좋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 부분에서 항상 얘기가 나왔던 게 뭐냐 그러면은 수수료 규제, 그런 것들이 삼성카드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주가를 누르던 부분이었고요. 최근에 보시면은 배당 매력 때문에 이게 2만원 중반, 2만원 후반대에서부터 이미 많이 올라왔어요. 이미 한 20% 올라왔어요. 근데도 배당이 얼마? 7%입니다. 그래도 배당이 7%예요. 지금 얘는 이미 배당이 확정이 났습니다. 배당 얼마 나왔냐? 2,500원이면 실망스러울 것 같은데 따단 2,000, 아, 실망스럽네요. 네, 2,500원. 그냥 2,500원 배당으로 볼게요. 실적이 꺾였는데 유지해준 게 다행이긴 하지만 2,500원 배당입니다. 그러면은 내년도도 2,500원으로 놓고 보고 지금 당장 2,500원 배당에 그냥 20배 따지면은 5만원까지 보이네. 2,500원 곱하기 20배 5만원 보이네. 지금 주가 얼마예요? 35,000원이죠. 삼성카드가 5만원까지 올라간다라고 하자. 비싸냐? 5만원까지도 비싼 건 아니에요. 5만원까지도 비싼 거 아닙니다. 물론 삼성카드 투자하신 분들 진짜 피똥 쌌어요. 근데 PBR 관련돼가지고 이슈가 나오면서 PBR을 끌어올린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삼성카드 기준 5만원까지 주가가 올라가도 PBR 한 배가 안 나와요. PBR 한 배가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올라가는 이 부분에 있어가지고 이런 종목들은 와, 너무 많이 올랐는데 아니야. 올라도 이런 애들은 사놔도 상관없어. 진짜로 정부가 자사주 매입 소각 얘기하고 주주환원 얘기하고 적극적으로 하라고 얘기하면은 그 관련돼가지고 패시브 자금이 만들어지고 관련돼가지고 이런데 기관 외국인 ETF를 만들어서 들어온다 그러면은 얘네들은 괜찮아요. 자, 그 다음에 지금 뭐 화재들, 흥국 저런 거 말고 하나손보 말고 삼성화재. 삼성화재 배당 지금도 5%. 삼성화재는 거의 다 왔네. 삼성화재는 15,000원 정도인데 일단 발표는 났으니까 5% 거의 다 왔네. 근데 기관 외국인이 많이 안 사죠. 기관 외국인 많이 안 사지. 뭐지? 보시면은 분명히 오르긴 했는데 기관 외국인이 엄청 사서 올린 건 아니에요. 아, 5% 정도면은 5% 거의 가까이 오면은 기관 외국인들 안 삽니다. 자, 다음 지금 그 중에서도 배당 좀 센 롯데, 아니죠, DB 보시면은 DB도 얘들 배당 많이 줍니다. DB도 배당 많이 줘요. DB도 지금 한 30% 정도 가정해 볼게요. 30% 가정하면은 올해는 지금 22,000원 정도의 순이익이 나올 수, 이거 내년도 컨센서스 안 나와 있나? 아, 컨센이 없네. 컨센이 없네, 컨센이. 근데 내년도 기준으로는 이제 5,400원에 2024년도 한 5,800원 정도 나온다고 하는데 5,800원으로 계산 한번 때려보겠습니다. 예상치 5,800원에 한 20배 따져보면은 11만원. 어우, 아, 근데 얘도 별로 안 남았네. 은행들이 진짜 많이 남았구나. DB손보도 한 10만원, 11만원까지는 그래도 한 10% 20% 남아있는데 DB손보 같은 경우에도 은행보다는 좀 위가 없다. 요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딱 보는 거 5% 정도 기준으로 계산 때리는 겁니다. 이 계산 때리는 방식으로 하나하나 그냥 열어서 계산 때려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코리안리도 보겠습니다. 코리안리는 재보험사기 때문에 여기도 이슈가 좀, 아, 코리안리도 많이 올랐네.
토크쇼 V 이버형 아프리카TV 58%, 기업은행 28%, 국민 7%, 신한 7%인데 비율 괜찮은 편이야.
아프리카TV가 너무 많지 않아요? <laughs> 그 정도면 거의 몰빵 아니냐? 아프리카TV를 본인이 뭐 아프리카TV 돈을 많이 쓰시니까 그럴 수 있는데 10만원 위해서는 고민 좀 해보자. 아프리카TV는.
장 민심는 정치라고 봤을 때 거버넌스 지가 바뀔 수 있을까? 이버형.
거버넌스가 바뀔 수 있냐? 아니죠. 정치는 5년 뒤면 5년도 안 남았잖아. 기업은, 재벌은 영원하잖아. <laughs> 자, 코리안리 보겠습니다. 코리안리를 대충 한 550원 정도 놓고 20배 따지면은 11,000원 정도 나오네요. 코리안리 현재 주가 7,800원. 얘는 그래 좀 남았네요. 코리안리는 재보험사하기 때문에 얘들은 망할 리는 없고요. 얘들도 지금 PBR이 0.36입니다. 코리안리 차트 어떠냐? 아, 코리안리는 근데 나쁘지 않은데? 코리안리는 나쁘지 않네요. 재미없는 주식이긴 한데 얘도 배당을 많이 주기 때문에 또 보험사들의 보험사입니다. 보험사들이 보험을 드는 보험사거든. 아, 코리안리는 이 코리안리가 있듯이 다른 데도 무슨 리 무슨 리 해가지고 전 세계적으로 재보험이 다 있어요. 이거는 코리안리도 기업 괜찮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험사 중에서는 제가 뜩 보니까 이제 삼성화재는 너무 많이 올라왔고 코리안리가 좀 괜찮지 않을까 관심 가지셔 보실 거면은 그 정도일 것 같고, 생명보험사 보겠습니다. 생명보험 삼성생명 봐야지. 삼성생명이 좀 쭉 올라갔는데 별로 주가가 안 떴어. 그리고는 배당률 4.87%. 못 가겠네. 아, 예. 삼성생명은 이미 배당을 발표해서 뜨기 좀 어렵겠네요. 자사주가 일단은 얼마나 있냐? 자사주가 자사주 10%나 있네. 오, 자사주 10% 있는 건 괜찮다. 그러고는 2024년도 기준 4,100원 정도의 이제 배당에 대해서 좀, 근데 6%, 5%, upside 한 10%밖에 없겠네요. 이러면은. 예. 지금 현재 주가 기준에서는 올해 연말 배당을 보더라도 한 6% 정도다. 이러면은 먹을 거 많이 없다. 삼성생명은 그냥 대충 그냥 따져서 말씀을 드려보면은 4,100원이니까 4,100원 곱하기 20배 따봐도 82,000원이거든요. 지금 주가가 얘는 7만원대 중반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많진 않네요. upside 한 10% 정도. 삼성생명은 굳이 지금 늦었다고 들어갈 때가 진짜 늦을 때다. 이렇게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뭐, 얘네들이 제일 문제야. 얘네들이. 그러니까 은행, 뭐, 증권, 아니면은 뭐, 보험, 카드, 이런 애들은 다 아시겠죠? 어떻게 계산하는지. 원래 배당을 많이 주는 애들이니까. 근데 지금 보시면은, 얘네들은 머리가 복잡해져요. 되게 복잡해집니다. 그러니까 지금 모르는 애들 보시면은 SK 네트웍스 이거는 뭐 AI 관련 엮여가지고 오늘 또 올라갔어. 근데 얘는 테마주죠. 전기차 충전기, SK 렌터카. 얘 사업하는 거 보면 너무 많아요. 그래서 뭐 지금 이거 뭐 PBR이 어쩌고 저쩌고 0.7배면 크다. 배당 30%씩 배당 지급하고 있는데 돈을 못 벌어서 배당률이 안 나오는 애예요. 돈을 못 벌어서 영업이익률이 1%밖에 안 나옵니다. 조심하세요. 이렇게 돈 못 버는 애들은. 얘들 물리면은 10년 동안 하락하던 이 추세 그대로 쳐맞고 4,000원까지 가면 반토막입니다. 이거 조심하세요 진짜. 이런 기업들은. 얘는 배당을 주고 싶어도 못 줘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롯데지주. 롯데지주는 하나만 말씀드립시다. 지주사라고 올라가는데 지주사가 아니에요. 여기 지주사는 호텔 롯데입니다. 롯데지주는 제가 롯데를 싫어하기도 한데 롯데는 아직까지도 일본이랑 이거 연을 끊어야 되기 때문에 얘네들 할 게 정말 많아요.
롯데지주 조심하세요. 이거는 뭐 배당이고 뭐고 좀 중요하긴 한데 얘는 이름은 지주인데 지주사가 아니고 롯데알미늄 관련돼가지고 또 매물 나올 수 있습니다. 왜냐면 이게 지배구조랑 알미늄 이런 거 해가지고 일본에다가 돈 주고 지금 이거 연결고리 잘라야 된단 말이야. 돈 많이 필요해요. 롯데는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는 뭐 두산은 일단 봅시다. 얘는 고정배당이기 때문에 두산이가 지금 아직까지는 그 정상적인 기업은 아니잖아. 정상적인 기업은 아니기 때문에 2,000원 고정배당이라 그러면은 지금 배당률이가 2,000원으로 따지시면은 딱 봐도 작아 보이지. 10만원에 2,000원이면 2%잖아. 조심하세요. 안 올랐네 그러고 사면은 처물린다잉. <laughs> 알겠죠? 자, 그러고는 지금 여기 있는 애들 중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SK가 제일 괜찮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SK가 많이 올랐어요. 지금 얘네들은 배당을 보시면 배당을 좀 줄였어요. 대신에 자사주 매입 소각을 많이 하겠다고 발표를 했고요. SK가 자사주가 지금 많아요. 진짜 SK는. 그리고는 SK는 특히 올해 같은 경우에는 SK이노베이션은 잘 모르겠지만 하이닉스의 실적이 또 많이 올라올 수 있습니다. 그룹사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이제 어찌 보면은 뭐 들고 있는 현금도 상당히 많은 기업이고, 물론 SK온에 대한 뭐 자금 이슈는 분명히 존재를 하지만 그런 부분에서 또 태원이 형이 언론에 노출도 많이 되고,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법원에 많이 왔다 갔다 하는 회장님들이 이러한 정부 요구에 되게 적극적일 거예요. 근데 보면은 SK도 지금 법원에 왔다 갔다 하지, LG도 법원에 왔다 갔다 하지, 삼성물산도 법원에 왔다 갔다 해요. 다들 법원에 왔다 갔다 많이 하거든. 그잖아. 법원 이슈가 많아요 지금. 이걸 근데 왜 상상을 못하지? 다들 이 얘기하는데 우리끼리는. <laughs> 그잖아. 그래서 LG를 개인적으로 좋아하진 않지만 LG도 지금 소송전이 있기 때문에 관련돼서 이번에 그 확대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확대를 하고 있는 중이긴 했는데 확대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만약에 확대한다 그러면 이게 3,000원, 뭐 3,500원까지도 이렇게 확대된다 그러면 특히 LG 같은 경우에는 좀 지켜는 봐야겠지만 if 이게 3,500원 놓고 보면은 수급에 따져보면은 7만원이죠. 근데 얘는 5% 따지긴 그렇잖아. 지주사니까. 지주사는 좀 더 이제 높이 보는데 3% 따진다 그러면은 10만원 위까지도 볼 수는 있어요. LG가. 지주사는 원래 이게 한 3, 4%였거든. 지주사는 뭐 2% 3%였어. 금융주랑 좀 달라요. 그래서 LG도 마찬가지. 그리고 삼성물산 같은 경우에도 뭐 이렇게 뭐 지금 자사주 소각 이슈가 있긴 있는데 그냥 배당만 놓고 보더라도 이거 배당을 확대할 여력은 있습니다. 배당 확대할 여력은 충분히 있지. 만약에 애들도 주주환원을 30%씩 때린다 그러면은 4,000원씩 나올 수 있거든요. 이거를 그리고는 4%만 따져도 10만원이고 3% 따지면은 13만 2천원. 쏘리 많이 올랐네. 산물은 안 된다. 산물은 끝났다. 산물은 끝났네. 배당을 늘려도 끝났네. 아, 쏘리. <laughs> 너무 많이 올랐네. 아, 대장주구나. 끝이가 났어요. SK랑 LG가 조금 더 볼만하겠다. 아무튼 법원 테마주 다들. 지주사는 법원 테마다. 지주사는 뭐 은행, 통신 뭐 이런 애들 뭐 거기서 거긴데 얘들은 그 법원 테마다. 자, 아무튼 요렇게 좀 말씀드리고 건설은 제발 조심하세요. 건설은 뭐 GS건설이 또 뉴스가 나긴 했지만 얘네들은 그냥 저PBR 테마로 올라가는 거는 섹터 시황이 너무 안 좋아요. 계속 말씀드립니다.
섹터 시황이 그래도 좋아야 올라갑니다. 케미컬, 화학도 마찬가지예요. 섹터 시황 안 좋아요. 경기 침체라 그러면은 섹터 시황 안 좋습니다. 얘들 테마주라고 올라가는 거 잡아버리면은 잘못 물리면은 크게 빠져요. 건설화학은 안 됩니다. 건설화학은 배당 6% 7% 잡고 들어가야 돼요. 근데 그렇게 배당 줄 수 있는 게 없어요. 건설화학에 지금. 그래서 제가 오늘 이거를 준비해서 말씀드린 이유도 물류도 안전한 종목이랑
오를 거랑 싼 거 중에 오를 거 사고 싶긴 한데 싼 거 선택할 수 있는 멘탈에 대해 말해줄 수 있어?
싼 거를 선택할 수 있는 멘탈, 싼 거를 선택할 수 있는 멘탈은 딱 하나예요. 뭐냐 그러면은 사서 내가 계속 보유했을 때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물려도 내가 어찌 보면은 이걸 이겨낼 수 있다라는 그런 자신감이 생깁니다. 그런 매매를 계속 하다 보면. 근데 비싼데 한번 사볼까 한 거는 이미 본인도 알거든. 그걸 모르면 진짜 큰 문제지만 보통은 알아요. 아, 단기 매매로 접근한 건데 비싼데 진짜 빠지면 저기까지 빠질 수 있는데 하는 게 어느 순간 계산이 되면은 빠지면은 저기까지 가면 어떡하지라는 공포에 휩싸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서 제일 이제 걱정되는 게 그거지. 내가 버틸 수 있을까? 그리고는 아씨 올라오겠지 안 봐 그러고 며칠 뒤에 딱 보면 마이너스 30% 찍혀있잖아. 그러면 개박살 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보통 어찌 보면은 싼 거를 제가 뭐 저점을 말씀을 드리려고 싼 거나 뭐 성장 가능성이 있는 애들, 우상향 가능한 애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는 사서 물려도 내 멘탈이 버틸 수 있냐 없냐에 대해서 제일 번이 그거잖아. 사서 물렸는데 더 떨어지면은 어우 더 사면 되지 할 수 있는 기업이냐라는 거예요. 근데 보통 물리고 오늘 종가에 누가 막 갑자기 뭐 던져가지고 훅 밀렸어. 그 밀리고 난 뒤부터 불안.
이번 정부가 강원랜드 대표도 바꾸고 규제 완화 조짐 PBR도 낮은 거 같은데 어때?
강원랜드는 저는 삼각형이에요. 왜냐면 강원랜드가 지금 배당이 적절해요. 4, 5%. PBR 올라오고 좀 thank you인데 실적도 같이 보셔야 돼서 2만원까지는 볼만하다고 생각합니다. 강원랜드는 현실적으로는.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2만원까지는 저도 현실적으로 생각을 하는데, 잠시만, 강원랜드 지금 얼마냐? 오늘 오르긴 올랐네. 2만원까지는 현실적이에요. 2만원까지는. 지금 배당 실적 놓고 보셨을 때 2만원까지는 현실적입니다. 800원, 855 곱하기 20배, 17,000원, 855 곱하기 4% 25배, 4% 기준 2만원 정도거든요. 2만원대까지는 볼만하다고 생각해요. 강원랜드는. 근데 강원랜드 2만원까지 갈 수는 있겠다. PBR로 이슈 받으면. 근데 PBR이 0.87인데 그렇게 0.87이라 그러면 매력적이진 않아요. 지금 PBR 0.2, 0.3 애들이 움직이기 때문에. 강원랜드는 배당률 기준으로, 주주환원 기준으로 놓고 보시면은 볼만은 하겠는데요. 이번에 수급 돌고 돌고 돌아서 마지막에 쏴주면은 한 20월선 정도? 2만원까지 못 가더라도 딱 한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기대는 해볼 만할 것 같네요. 수급 돌면. 근데 제가 이제 강원랜드도 지금 실적 배당이 있으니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기대해볼 만하다라고. 이거 없는 애들은 진짜 그냥 언제 빠져도 이상하지가 않아요. 우리가 자고 일어났는데 지금이야 뭐 나스닥이 그래도 잘 버티는데 아직 쭉 밀렸잖아요. 이렇게 나스닥 쭉 밀린 상황에서 나스닥에서 반등 못 줘. 그리고 아침부터 개파락에 출발해. 뭐 미국에서 은행 하나 터졌대. 그러면 갑자기 전 세계가 막 2% 3% 빠져. 그러면은 최근에 오른 그런 지주사들 배당 있는 애들은 버티겠지만 배당 없는 애들은 개박살 납니다. 근데 전졌겠다. 어디 가냐. 아, 지역은행 이슈가 큰가 본데 지금. 아, 지역 이슈 그러니까 어제 실적 나왔던 그 뉴욕 얘들 뉴욕 커뮤니티 뱅코프 얘들 지금 못 올라오니? 이렇게 갭락하고 전저 깨러 가고, 저점 깨러 가거든 얘들 지금. 저점 깼네. 어허. 얘들이 지금 또 이슈 문제가 또 나오고 있어요. 상업용 부동산에 지금 말이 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채권도 엄청 빠지고 있고요. 뱅크런이 터지나? 국자은행들 같은 경우에는 이거 영향받아서 좀 밀리면은 뭐 기관 외국인이 딱히 뭐 많이 집어던지진 않을 거예요. 수급이기 때문에. 근데 분명히 이러면 영향은 받겠지. 이렇게 올라간 부분에 대해서. 5일선, 11선까지 밀렸다 가겠죠, 가도. 정부의 정책이 뭐 달라진 건 아니니까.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5개 은행은 에이, 우리나라 부동산 PF 터져도 얘들은 안전해요. 미국 터져도 얘들은 안전해요. 그거는 뭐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근데 저 이슈 때문에 혹시나 우리나라 정부가 갑자기 말 바꿔가지고 알립니다, 알립니다. 은행들은 배당을 줄이시고 이러면은 이제 개박살 나는 거지 그냥. 그렇지 뭐 이러면서 막 얘들이 눌려있었던 이유는 딱 그거잖아. 은행들은 배당을 줄이시고 그 우리 서민들이 힘든데 너희들 그 배당 잔치하고 그러면 안 됩니다. 그냥 가지고 그냥. 은행들의 제일 큰 리스크는 그거예요. 은행들이 제일 이제 못 올랐던 이유가 이것 때문이기 때문에 요새 계속 정부 계속 똑같은 말 했잖아. 그 은행들 그 배당 주지 말고 충당금 쌓아놓고 그 너희들 그 축축축축축. 그리고 장마치고 애플 실적 나오죠. 거의 끝나가니까 마지막으로 KT&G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KT&G 자사주 매입 소각까지 발표했고 주주 환원 늘린다 얘기했어요. 얘네들은 60%까지도 배당을 할 수 있어요. 원래 했었으니까. 주주 환원 매우 높은 기업입니다. 그러면은 한번 봅시다. 24년도 기준으로 얘네들이 지금 EPS가 얼마가 나오느냐, 7,000원 얘기 나오죠. 그리고는 얘네들 자사주 매입 소각도 한다 그랬어요. 그러면은 7,000원 곱하기 얘들은 그래도 좀 공격적으로 얼마? 5,300원? 좀 더 공격적으로 얼마? 4% 볼게요. 10만원 넘을 수 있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말씀드리냐? 담배값 올린대요. <laughs> KT&G는 담배값 올린다는 이슈가 있어, 지금 얘들은. KT&G는. 자사주 소각도 있는데, 총선 끝나면은 담배값 올린다는 얘기도 있어, 이거. 담배값 9,000원으로 올릴 거래요. 물론 거기까지 올리면은, 8,000원, 9,000원 올린다 그러면은, 세금이 대부분이긴 한데, 조금의 그 담배 가격 인상도 포함되거든요. 얘들은 KT&G는 이번에 10만원은 넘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왜냐면 얘들이 월봉 봐도 저 위에 보면 10만원 위였거든. 더 길게 보면 10만원 위였거든. 이번에 얘네들 담배값 올린다라고 했던 그때가 13만원까지 갔을 때예요, 이거. KT&G. 10년 전, 2015년에 담배값 올렸잖아. 요 담배값 올린다 랠리만 하더라도 이때 12만, 11만원, 12만원, 13만원 갔단 말이야. 담배값 올린다 랠리에서. 그때 과거 박정부 때 이번 정부에서도 담배값 올린다는 얘기가 또 나오고 있어. 작년부터 지금, 올해 2023년부터 계속 불을 지피고 있어요. 담배값 올려야 된다, 올려야 된다, 올려야 된다. 너무 싸다, 너무 싸다, 너무 싸다. 10년 전이랑 똑같아 지금. 저는 이번에 그러면 KT&G는 못해도 어디? 못해도 여기는 10만원이니까 요거는 뚫으러 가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KT&G. 올릴 때 되긴 했어. 그래서 저는 이 부분에서는 KT&G도 관심 가져보실 만하지 않나. 담배값 인상 이슈도 있으니까. 은행 아, 은행은 정부가 문제가 있을 것 같아. 미국 지금 은행들, 아, 보험, 카드 몇 개 있었죠. KT&G 이런 애들은 괜찮아. 제가 뭐 다른 뭐 이렇게 뭐 방송들 보니까 뭐 저PBR주 뭘 사야 되니, 뭐 지금 뭐 LG가 어떻고 SK가 어떻고 뭐 한화가 우리 그냥 좀 더 계산기를 더 굴려보자고. 그 관점에서 늦게까지 안 잔 보람 있으십니까? 자, 요 정도로 저PBR 뭐 사야 되는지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PBR 뭐 사야 하겠니?